안녕하세요. 저는 킹스주빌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바울 목사라고 합니다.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닌데 사랑하는 제자가 팟캐스트를 해보면 좋겠다고 권면을 해주어서 용기를 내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제자가 저희가 나눈 말씀들을 여러 사람들과 같이 공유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것이다라고 용기를 줬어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용기를 내어서 저의 생각들을 많은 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한 주는 제 삶을 행복한 신앙으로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나눌 거고요. 한 주는 20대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이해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대화를 하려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어두운 생각을 밝혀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생각은 이것입니다. 신앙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있는가? 요즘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참 부끄러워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가 발생하고 나서 종교단체가 코로나 감염의 원인으로 보도되는 일이 참 많죠. 저도 그런 뉴스를 들을 때마다 믿음을 말하기가 힘들어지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은 전도하기 참 어려운 시대인 것 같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하기도 어려워진 시대가 되었어요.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로 인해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부끄러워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상황에서도 우리 각자가 신앙으로 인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건 내 삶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을 만나서 행복을 누렸지만 신앙생활을 하면서는 점점 행복을 잃어버렸더라고요. 저는 지금 39살인데 제가 예수님을 만난 게 고1 17살 때였습니다. 18살 때부터 신앙의 열심을 갖게 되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게 된 건 신앙생활 자체가 재미있고 행복했기 때문입니다. 고1 때 처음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체험을 하고 고2 때 성령 체험을 했어요. 그런 경험을 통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제 마음에 엄청 역사했던 거예요. 너무 행복했어요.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 성경 읽는 것, 경건서적도 열심히 읽고 예배에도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그렇게 열심을 가질 수 있었던 건 이 모든 게 정말 즐겁고 행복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은 엄청났고 그 자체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그 당시는 마치 이 세상에 살면서도 천국을 사는 것처럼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당시 저에게는 천국이 정말 제 옆에 있었습니다. 천국에 사는 것처럼 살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내용 그대로 제 삶에 이루어졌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시험을 받으신 이후에 처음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가르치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뜻이죠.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행복을 누리면서 이 천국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경험하는 행복, 평안과 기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실제 제 삶에 이루어졌어요. 정말 하루하루가 즐거웠습니다. 그 당시 저는 신앙생활이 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목사님이시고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랐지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신앙에 열정이 생기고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다음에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고 책도 읽고 그랬어요. 신앙을 그때부터 배워간 겁니다. 특히 저의 배움의 중심에 있었던 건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였습니다. 저는 그 목사님들의 설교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배웠습니다. 기도에 대해서도 배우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목사님들의 설교는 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떤 건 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신앙생활을 배워갔습니다. 제가 기도하기 시작한 것도 그런 가르침 때문에 기도하기 시작했고요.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보고 묵상하는 것도 그런 가르침을 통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고 절제적인 삶을 사는 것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렇게 좋은 것들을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이 점점 재미가 없어지고 점점 힘이 들더라고요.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친구들끼리 늘 했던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99% 헌신된 100사람보다 100% 헌신된 한 사람을 찾으신다. 그때는 정말 열정이 넘쳤습니다. 그 말은 저희 마음에 불을 붙였고 100% 헌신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지도 못한 채 그 당시 가졌던 최고라고 생각하는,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고등학생이었는데 그때 저희는 공부보다 기도하기를 선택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균형 없는 결정이에요. 또 하나 저희들이 했던 말이 이런 것이 있는데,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시작한다. 하지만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 자신의 삶을 드리는 것이다. 그 당시에 저희에는 이 말이 너무 멋있었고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열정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최선을 다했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다른 것을 다 내려놓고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생각하고 실행했던 일들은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어떤지보다는 뭔가 제 마음에 와닿는 것들, 땡기는 것들을 결정한 거예요. 근데 그 결정 대부분은 저에게 영향을 주었던 사역자의 메시지였습니다. 결국은 저는 저에게 영향을 주었던 모든 결정들, 모든 생각들은 대부분 목사님들의 설교나 저를 이끌어 주었던 사역자들의 메시지를 통해서 결정하게 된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잘 알 수가 없어요. 저도 그랬어요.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분별할 수 있는 지식, 능력이 전혀 없는 거죠. 그 당시 저를 이끌어주는 사람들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속해 있던 공동체의 문화, 가치관을 쫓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제 주변에 있는 리더와 공동체를 따랐습니다. 처음에는 그 자체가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즐겁고 좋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즐거움과 또 나와 함께하는 공동체로 인해 즐거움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가면서 점점 바뀌어 가더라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즐거움은 점점 사라져가고 공동체와 함께하는 즐거움이 더 크게 자리 잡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공동체와 함께하지 못한다는 두려움이 더 크게 자리 잡게 된 거예요. 언제부턴가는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공동체의 가치를 따르는 것으로 바뀌어져 있더라고요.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이 신앙생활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신앙생활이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하지 않을 때 두렵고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했을 때 괴로웠습니다. 신앙생활이 그런 생각으로 완전히 바뀌고 나서는 행복보다는 고단하고 괴로움이 더 많아졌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행복했는데 나중에는 신앙생활이 전혀 행복하지 않더라고요. 18살 때부터 헌신하며 20년 동안 교회라는 테두리 안에 살면서 깨달았습니다. 내가 배웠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에 균형이 무너져 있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주러 이 땅에 오셨는데, 그래서 처음 하나님을 만날 때는 그 천국을 경험하는데 막상 신앙생활을 배우고 시작하게 되면 그 천국을 잃어버리게 되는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웠던 신앙생활 중에 잘못된 것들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은 이전처럼 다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행복이 회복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제 안에 있는 잘못된 생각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고 제 생각을 고쳐주셨습니다. 제 안에 있었던 이 여정, 내 생각을 고치셔서 다시 행복하도록 바꿔주신 그 여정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천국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신앙생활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불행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생각, 무너진 균형을 가지고 있는 생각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나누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그것들을 알아가면서 점점 행복한 신앙을, 행복한 삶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